안녕하세요. 일도씨입니다. 오늘도 퓨처셀프에서 한 문장 가져왔습니다. 오늘의 문장은 실패에 투자하라입니다. 이 책에서는 실패에 투자하라는 원칙은 자기 자신을 배움의 과정으로 몰아넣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실패하지 않는 삶이 가장 안정적인 삶, 성공적인 삶이라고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실패할 리스크가 있는 도전을 하지 않고 피하려고만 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예전과 다르게 도전하는 것을 즐기며 그런 도전하는 과정 속에서 넘어지고 실패하는 등 제가 작아진 느낌을 받는 것을 오히려 즐기고 있습니다. 이런 느낌을 받았다는 것은 거기서 배울 점이 있다는 뜻이고 성장할 기회가 있다는 뜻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도전하는 환경, 어려운 환경 속에 저 자신을 밀어 넣음으로써 많은 어려움, 고통을 겪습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굴복하거나 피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고통, 실패의 경험들이 저를 성장시킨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실패에 투자하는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일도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